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내일은 유월 오일 수요일입니다. 전일 나갔던 오늘 화요일 승부주는 매매 다들 잘하셨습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은 오늘 상당히 모습이 좋았죠. 오늘 십칠 퍼센트까지 마쳤는데 모습이 상당히 깔끔했다. 금액대가 이십만 대인데 상당히 큰 급등이죠. 아직 보면 백광산업 같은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꾸준히 끌어와주고 파이브 프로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줄 것 같고, 에스케이오션플랜트도 나름대로 좋게 수익이 나왔던 것 같아요. 시가 육 퍼센트 출발해서 십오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솔브레인 홀딩스도 나쁘지 않았죠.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이십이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어, 그러니까 오늘은 전체적으로 에너지주들이 다 광분을 한 날 아닙니까? 어제도 그렇겠지만은 동양철강 이런 애로부터 해서 그런 애들을 제쳐두고 다, 다른 종목에서 파동이 일어난 종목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았거든요. 오늘 에너지주 관련주들은 아마 다들 어제 설명하신 대로 하셨다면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는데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내일 수요일 종목들 한번 어, 보도록 하죠. 어, 일단 주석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요 위에서는 묶어서 봅시다. 지금 머리를 갖고 노실 분은 뭐 디아이가 지금 시간에 상한가를 가 있는데 디아이를 한번 가, 가지고 보십시오. 어, 이슈는 그렇죠. 어, 엔비디아가 뭐 삼성커 에이치비엠 관련주 관련 뭐 제조 장비 뭐 이런 게 에이치비엠에 대해서 뭐 탑재 이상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해놓으니까 지금 시간에서부터 시작해서 대거 에이치비엠 관련주라든지 삼성에 관련된 반도체라든지 그런 애들이 대거 다 어, 모습이 좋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것만 이렇게 제가 어, 골라 놓았고 또 제 생각하는 종목을 놓았는데 일단 디아이를 먼저 봐야 될 것 같고 상가를 갔으니까 다음에 워터 현재로 칠 퍼센트 정도 올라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침에 우선순위는 디아이와 워터가 아마 다툼 벌이겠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후죽순인데 예를 들면 지금 제가 와이씨라고 해놨지 않습니까? 와이씨는 지금 뭐 시간에 사 퍼센트입니다. 만 팔천 정도 기준가 잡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음, 다른 종목을 보실 거라면 샘씨엔에스 시간이 오 퍼센트 인도 올라가 있죠. 샘씨엔에스. 그리고 티에프이 얘도 시간이 오 퍼센트, 그리고 오로스 테크놀로지 시간에 사 퍼센트, 피에스케이 홀딩스 시간에 사 퍼센트, 이오테크닉스 시간에 삼 점 구 퍼센트. 비싼 거 하려, 하실 분들은 이거 하시면 되겠네. 이십만짜리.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삼 점 오 퍼센트, 칩셋미디어 삼 점 사 퍼센트, 뭐 엄청 많죠. 그래서 제가 뭐 대표적으로 이렇게 세 종목 뽑아 놨는데 많이 한다고 또 할 수도 없을 뿐더러 다 일일이 다 대응을 하긴 힘들어요. 그래서 어 일단 얘들 흐름을 보면서 다른 애들을 뭐 개중에서 특별하게 튀는 애들이 있으면 그 애들 기준으로 좀 본다라는 전략으로 내일 삼성전자에 관련된 어, 엔비디아에 관련된 종목들 흐름을 추적을 해봅시다. 다음은 와이랩과 피엔티 보겠습니다. 피엔티는 이거는 뭐 십사 일 손을 떼기는 좀 애매해요. 하지만 이런 놈들이 양음 양음 양음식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미치척하고 올라간단 말이죠. 그래서 참 매매하기는 어렵지만 관심권에 두고 보자는 의미예요. 지금 이런 애들 어, 패턴들은 내일은 음봉이 나올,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알 수가 없죠. 예, 칠만 원 기준과 자기들이 잡아 놨네요. 놓고 지니까 청산을 해보고 말 양봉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가져가 봅시다. 이런 애들은. 와이랩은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웹툰 관련주 아닙니까? 어, 그렇게 파괴적이지 않다고 이야기를 했, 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또 시간에 삼 퍼센트를 올 하루 쉬어주고 삼 퍼센트를 올려놓고 이제 싸움을 걸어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또 봐야죠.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아니 차트상으로 볼 때나 재료상으로 볼 때도 다 끝난 종목 같은데 왜 또 하자고 하느냐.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싸움을 걸어오면은 이 시간에 어, 매수를 넣어, 넣어가지고 이만큼 올린 사람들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바보들은 아니거든요. 우리가 모르는 또 뭔가 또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있지 않습니까? 수급이 몰리는 곳에 가야 돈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야 사도 싸게 살 수도 있고 팔아도 비싸게 팔 수도 있고 싸움, 싸움이 일어나고 사람이 있는 곳에 가서 장사를 해야 떡도 잘 팔린다고 제가 말했죠. 아무리 내용이 좋고 아무리 기관들이 많이 사도 주가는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종목들이 많지 않습니까? 자기가만 생각해서 이거는 분명히 대박인데 왜 가지 않을까? 그래서 다수의 법칙을 따르자. 그래서 이렇게 싸움을 걸어온 애들은 음 저러다 내려지 시가 뛰고 요렇게 내려오겠지. 음봉으로 푹 이렇게 되지 않겠나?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가능성도 농후하죠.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거, 항상 사람과 주식과 사람은 움직여야 된다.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주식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움직일 거라고 싸움을 걸어놨기 때문에 내일은 보자는 겁니다. 어중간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할 때는 시가 프로 안에서만 논다. 삼 퍼센트 출발하면 삼 퍼센트 안에서만 매매를 한다.
밑으로 떨어지면 팔고 얼른 나와야 되죠. 자, 내일 어, 어쨌든 삼성전자발, 엔비디아발 뭐 이슈가 시장을 장악할 것이고, 에너지주들은 지금 시간에서 물량이 빠져 있고, 뭐 한국유전 같은 게 시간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져 있고, 뭐 별로 썩 좋은 모습은 아니죠. 다른 애들 전부 다 마이너스가 되어 있고, 자, 그렇다면 내일 뭐 에너지주 관련들은 좀 모습이 안 좋을 거라 보면 어, 삼성전자발 이슈가 조금 시장을 장악할 것이다. 그럼 그 여파를 즉 씨엑스엘 관련주라든지 유리기판 관련주도 같이 한번 동, 어, 동반 상승을 할 수 있다. 그런 과정에서 와이씨켐 시가 이 퍼센트 같이 좀 봐주시고, 그리고 엑시콘 씨엑스엘 관련주 시가 삼 퍼센트 역시 삼 퍼센트대에서 프로 매매한다. 이 두 개도 같이 묶어서 같이 봐야 합니다. 내일 한번 봅시다. 과연 우리 생각대로 될지, 시장이 그렇게 움직여 줄지. 별로 얘네들이 힘이 별로 없으면 요 밑에 애들도 그렇게 강한 마인드를 가지 않아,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또 시장은 또 알 수가 없죠. 참 어디 시장 마음을 알면은 말이죠. 어디 가서 제가 점쟁이라도 할 텐데 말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봅시다. 스카이문스테크. 자, 고점에서 한, 어, 상한가 찍어주고 미끄러졌고 시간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입니다. 스카이문스테크와 세화피엔씨는 둘 다 양봉 매매만 추구합니다. 즉 둘 다 시간에 일 퍼센트대 떨어져 있습니다. 언제 매매한다? 보합을 치고 올라갈 때 색깔이 바뀌는 시점만 이 두 개는 본다. 다른 건 필요 없습니다. 그만큼 하죠. 복잡하면 아무 필요가 없습니다. 대한해운 시간에 삼 점 팔 퍼센트 올려놓았습니다. 전형적인 패턴 매매로 갈 수가 있는 거고, 기관들은 계속 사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아, 단점이 딱 하나죠. 무겁죠. 엉덩이가. 호가가 팍팍합니다. 하지만 해봐야 되죠. 요즘에 트렌드가 좋으니까 대한해운 쪽 이런 애들은 시간에 삼 퍼센트대입니다. 삼 퍼센트대니까 뭐 삼 퍼센트 안에서 일단 쌓아봐야 되겠죠. 예. 쌓아보고 방향이 아니다 싶으면 딱 나와서 가만히 봅니다. 그리고 언제 들어간다? 시가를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다음은 이놈들은 봅시다. 제이투케이부터 봅시다. 시장이 그렇다고 맨날 올라가는 거 볼 수 있느냐? 내려와 있는 종목도 한 번은 둘러보자는 뜻입니다. 어차피 주도자가 지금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보자. 그래서 제이투케이 바이오, 음, 오늘 모습이 안 좋았죠. 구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시간이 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한 번쯤은 이 지점에서는 한 번쯤은 돌파, 어, 매매를 해볼 수 있다 라고 보는데요. 언제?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니까 시가 때 이, 삼 퍼센트 잡히면 이, 삼 퍼센트 한번 승부를 걸어도 되고, 아, 난 불안해하면 이만 팔천 돌파할 때만 들어간다. 그런 전략으로 일도주 전략으로 합니다. 일도주는 딱 한 번에 매매만 한다는 겁니다. 이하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십일 점 칠 퍼센트 떨어졌죠. 이렇게 보면 완전히 끝날 종목 아닙니까? 그래서 시간 이 퍼센트 빠졌으니까 아침에 뭐 양봉은 되지 않겠죠. 양봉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역시도 보고 계시다가 시가에서 바로 치고 올라오면 보합 기준가부터 보합 돌파할 때부터 시가에서 밀리면 가만히 보고 있다가 시가를 꼬리를 달아주고 올라오는, 올라와서 시가를 살짝 돌파를 해주는 시점에만 진행한다. 카티스 오늘 십오 퍼센트 빠졌죠. 어, 시간이 이 퍼센트 빠졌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이게 사천사백 원이면 한 삼 퍼센트대 될 겁니다. 약간 시간에서 약간 좀 아침 시가 조금 빠져준다고 계산을 했을 때 사천사백 원 기준가니까 뭐 이, 삼 퍼센트대에서 진행이 된다 보면 되겠죠. 거기서 한번 승부를 걸어보죠. 아직 사천사백 아래서는 조금, 어, 조심을 한다. 다음은 참 엔지니어링. 음, 이놈은 조금 여러 가지가 의심스러운 친구입니다. 단지 이런 패턴에, 패턴을 노리고 기술적으로, 어, 도전하려는 건데, 이런 기술, 이런 기술주의 흐름은, 이런 기술주의 흐름은 상승폭이 그리 크지가 않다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자꾸 봉에서 맞고 오거든. 전고점에서 맞고 떨어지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큰 폭으로는 안 가도 그래도 당일 수익으로서는 한번 볼 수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시, 시간에서 이렇게 많이 뛰어났다면은 좀 조심을 하자. 그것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일단 시간에는 인정을 해준다고 합시다. 어, 그리고 오백구십 원 오 점 삼 퍼센트네요. 오백구십 원과 오백팔십 원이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두 개의 트랙만 가지고 매매를 하자. 두 개의 트랙만 가지고. 이삭 엔지니어링. 어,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영 뭐 쓰러질 듯한 친구인데 똑같은 관점으로 봅니다. 아까 이아 카티스 같은 애들 본, 어, 흐름으로 봅시다. 오늘 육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시간에 영 점 구 퍼센트 많이 안 빠졌으니까 보합 기준으로 돌파하면 들어간다. 이삭까지. 그럼 이삭, 삐아, 카티스, 제이투케이 이런 애들은 다 눌림 종목을 공략하는, 어, 매매라고 되겠죠. 이런 것도 해야 됩니다. 겁내요, 겁내고 그러시면 되고요. 다음 깨끗한 나라 애매모호한 종목인데요. 오늘 모나레즈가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 미끄러져 가지고 상한가가 갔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마쳤는데 시간에서 오 퍼센트 올려서 상한가를 맞춰놨거든요. 일단 뭐, 뭐 인도에 팔린다 뭐 이렇게 이제 됐는데 이 상한가를 쳐줘야 되거든.
당일날 상한가를 친 종목과 시간에서 상한가를 친 건 엄밀한 차이가, 두께의 차이가 있습니다. 두께의 차이, 수급의 차이가 있거든요. 아, 그런데 오늘 어쨌든 간에 깨끗한 나라는 나름대로는 자기 나름대로는 뭐 행위마 하면서 열심히 쫓아갔지요. 어, 얘도 데려가라 하면서. 근데 인도네시아까지 데리고 가지 못할 것 같은데 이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단 말이죠. 시간에 칠 퍼센트 올려놨거든요. 올려놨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 어, 모나리자 앞에 놓고 깨끗한 나라 혹시 또 미친 척하고 모나리자가 뭐 내일 또 상한가 갈지 너무 알 수는 없는 거죠. 어, 봅시다. 네. 그리고 오늘 나왔던 종목들 중에 백강산업과 알테오젠 모습이 좋았지 않습니까? 내일 한번 더 보죠. 어, 알테오젠은 보합 돌파할 때 보면 될 것이고, 백강산업은 조금 어, 신경을 쓰면서 해야 되겠죠. 어, 보합 깨면 나와, 나와야 됩니다. 백강산업은. 제법 꼬리를 많이 달아주는 친구라 신경 써서, 어, 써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사무팀도 코멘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무팀들은 전일 가져온 종목들은 한국석유 상종목 한국석유와 그리고 어, 지놈앤컴퍼니를 가져왔죠. 그 지놈엠은 오늘 시가 보합에 출발해서 별로 모습은 안 좋았고, 한국석유는 오늘 그래도 상한가까지 가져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나름대로 상한가 좀 남들 일찍 간 편인데 이게 아홉 시 반이니까 자꾸 애를 먹이니까 대부분 다 이제 팔았죠. 그래서 아마 끝까지 상한가까지 보유하신 분들, 또 뒤에 팔아먹고 다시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보유를 하고 가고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도 뭐 하루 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면 큰 수익 아닙니까? 아쉬운 점은 어, 동양철관을 전일에 충분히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타이밍을 놓친 것이 좀 제가 볼 때는 아쉬웠어요. 조금만 신경 썼으면 누구나 다 들-, 들어갈 수 있는데 왜 다 보유를 못했는지 제 개인적으로 좀 사-, 사실 좀 아쉽고요. 동양철관은 오늘 점상이지만 이건 오늘 동시호가에서 점상에 들어간 종목 아닙니까? 동시호가에서 물량이 나왔거든요. 어, 물량이 나고 점상을 유지를 못했죠. 동시호가에 공략을 하자 이래 해가지고 공략해서 점상이 됐으니까 뭐 내일 한번 보도록 하죠. 그래서 동양철관 그리고 한국석유 어, 이렇게 두 종목 보유를 하게 되죠. 어쨌든 뭐 한국석유는 수익을 삼십 퍼센트 먹었으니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이비온 같은 종목은 우리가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안고 상가로 보유 중이죠. 그래서 에이비온은 뭐 내일 흐름 따라서 한번 봅시다. 제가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것은 에이비온은 사실은 오늘 제가 아침에 시초장에 공략할 거라고 아침에 골라놓은 종목인데 아 이걸 좀 놓친 게 참 아쉬웠어요. 다른 거 아침에 우리가 진행한 종목 아침에 좀 급박한 종목들을 다 진행하다 보니까 이 타이밍을 못 잡았는 게 참 아쉬웠어요. 아침에 올려놓고 공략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뭐 뒤늦게라도 공략을 해서 할 수 없이 조금이라도 어 우리가 하이트레이드 진행했죠. 구천 원.
뭐 진행을 해서 일단은 뭐 가지고 가고 있으니까 흐름을 내일 한번 보죠. 그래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안고 있으니까 어, 나쁘지는 않겠죠. 일단 마음 자체가. 음, 그리고 오늘은 어, 흥구석유, 어, 흥구석유 오늘 시초가 승부 걸었죠. 우리가 이십 퍼센트 깔끔하게 챙겼고, 이십 퍼센트 챙겼고, 한국가스공사도 같이 진행했지 않습니까? 예. 한국가스공사도 이십 퍼센트, 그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수익은 뭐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끌고 왔던 삼영이엔씨 같은 종목도 이날 우리가 한가 꼬리 근처에 잡았지 않습니까? 오늘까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것도 뭐 더불어서 오늘 수익은 좋았고요. 음, 뭐 전체적으로 그렇게 뭐, 어, 급박하게 움직인 건 없었는데, 제 개인적으로 좀 가장 아쉬웠던 것이 오늘 보면 에이비온을 시초가에, 어, 골라놓고도 딴 종목 한다고 미-, 미리 못한 것이 좀 아쉽고, 두 번째 종목 가장 내가 오늘 아쉬웠던 종목 이 종목이었죠. 지놈앤컴퍼니. 아, 이 종목 정말 아쉬웠어요. 우리가 만원대 기준가를 잡고 기다렸지 않습니까? 만원대. 오늘 떨어진 종목이 음, 만 이백십 원이 마이너스 십삼 점 칠 퍼센트거든요. 마이너스 십삼 점 칠 퍼센트. 근데 만원대면, 만원대면 십오 퍼센트거든요. 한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차이인데, 아, 그 아무도 그거 들어가신 분이 없더라고요. 참, 그 점은 제가 오늘 참 아쉽습니다. 오늘 이거 뭐 들어갔으면 사십 퍼센트짜리는 기본으로 먹는 건데, 그러지 못한 것은 오늘 내가 오늘 그것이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이것을 오늘 좀, 어, 가장 좀 아쉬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뭐, 어, 한국석유 삼십 퍼센트, 어, 에이비온 십 퍼센트 수익 안고, 뭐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십 퍼센트 정도, 한국가스공사 이십 퍼센트, 흥구석유 이십 퍼센트, 삼영이엔씨 십오 퍼센트, 뭐 이 정도면 해도 뭐 밥값은 충분히 나왔다고 봅니다. 자, 내일은 내일대로 또 한번 또 상황 맞춰서 또 우리 열심히 하면 되죠. 동양철강, 화성밸브, 한국석유, 그리고 에이비온 이렇게 네 종목 가지고 있으니까, 어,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도, 어, 내일, 어, 마무리 잘 하시고, 모레는 쉬는 날 아닙니까? 그리고, 어, 모레 그리고 그 다음 날은 또, 어, 금요일이라 아마 금요일은, 어, 저희들이 하, 어, 사문에 하루를 쉴 겁니다. 어, 금요일날 그날 막 시-, 퐁당퐁당 하는 날이라 매매봤자 꼴 것 같고, 그러니까 그런 점 참조하시고, 어, 이번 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내일 화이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